자, 오늘 차량은 밴츠E클래스 차량입니다. 밴츠 이클 W212 차량. 자, 이 차량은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이렇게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구입해 오셨습니다. 자, 잠시 살펴볼게요. 10.25 안드로이드 올인원이고요. 자, NTG 버전하고는 저 유토피아 카오디오에서 구입 루트를 알려드려서 이렇게 차주님께서 이렇게 잘 구입해 오신 벤츠 차량에 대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입니다. 자, 구성품 살펴보면 여기는 캔버스와 그리고 jack by jack 다 들어가 있고요. 별도의 후방 카메라라든지 이거는 구입해 오시진 않았고, 자, 여기는 뭐 이거는 EMA 단자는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자, 벤츠 차량 잠시 가서, 자, 이 차량은 뭐 무스에이열 달려 있는데 현재 서브우퍼 보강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하는 차량이고, 자, 벤츠 차량 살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블루투스가 안 되다 보니까 차주님께서 이렇게 라디오 FMTX를 맞춰서 이런 식으로 음악을 듣고 계시고, 현재 내비는 이렇게 블랙아웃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아웃이 되어 있어 가지고, 자, 이 내비는 쓰실 수가 없어서 10 안드로이드 올인원으로 교체 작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작업 바로 진행해 볼게요. 시계도 죽어 있네요. 시계도. 자, 시계도 현재 시간이 자, 4시 50분입니다. 4시 50분인데, 자, 이 시계도 현재 죽어 있습니다. 자, 빠르게 작업 진행할게요. 자, 벤츠 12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입니다. 자, 순정 모니터가 블랙아웃이 되어 있었는데 현재 블랙아웃 된 거 이렇게 다 살려 나왔고요. AUX까지 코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AUX까지도 코딩을 해서 이렇게 해드렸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자, 후방 카메라 옆에 CAN 센서로 장애물 작동 다 되고, 자, 뒤에도 다 잘 되고 있고, 순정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화면이 흐려가지고 조금 많이 뿌옇게 나오는데요. 이 카메라는 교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화면은 이 상태에서 중간을 터치하면 안드로이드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앱에 들어가서 자, 비디오 플레이 작동하고 있고, 자, 소리 한번 키워볼게요.
The ultimate secret weapon.
If you give godlike powers to everyone, it's going to be chaos.
자, 이 상태에서도 후진을 하면 바로 후방 카메라 화면이 작동이 됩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Scott.
자, USB 같은 경우는 글로벌 박스 쪽으로 USB 2개 뽑아드렸고요. GPS 안테나 설정해드렸고, 자, 안드로이드까지도 이렇게 AUX 화면 다 적용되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Deserve.
차량 정보로 들어가면 순정 화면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나머지 순정 오디오 기능은 이런 식으로 jog 다이얼로 이렇게 쓰시면 순정 기능 다 활성화가 됩니다. 자, 10.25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자, 차주님께서 알리에서 직구해 오신 제품으로 이렇게 설정 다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감사합니다.